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칠 재보궐선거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 구 재보선 때 십구 점 사공 퍼센트를 아, 넘어섰습니다. 이 왜 이렇게 이번 사칠 재보궐선거의 사전투표율이 높은 것일까요? 음, 여야는 이거에 대해서 서로 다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권은 일단 이 숨어있던 이 샤이민주, 샤이 진보 표들이 아, 쏟아져 나왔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야권은 어, 반대로 어쨌든 이번 부분은 이른바 분노 투표다, 아, 이러면서 어, 이것은 야권에 유리하다, 아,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맞을지는 이제 사월 칠일 표를 까봐야 알 것 같은데, 음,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왜 이 높은 사전투표율의 배경이 무엇일까요? 음, 저는 한 세 가지 측면에서 사전투표율이 높은 것은, 어, 야권에 이번에는 유리하게 에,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음, 이번 이 사칠 재보궐선거 자체가 일단 임기 말에 예, 치러지고 문재인 대통령 임기 말, 그리고 대통령의 지지도가 최근 한국갤럽 조사대로 보면은 삼십이 퍼센트까지 어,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하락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치러지는 재보궐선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어, 사전투표를 하면서, 어, 한 오 분 정도 잠깐 머물렀죠. 투표하고, 어, 바로, 어, 돌아갔습니다. 과거 같으면 한 십오 분 정도 머무르기도 하고 했는데 바로, 어, 돌아가면서 좀 노출을 최소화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기본적인 이번 이 사칠 재보궐선거의 판을 좌우하는 그런 프레임 자체가 이 부동산 민심으로 상징되는, 아, 이 흐름이 워낙 지금 크게 가는 속에서 이번 선거가, 아, 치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투표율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번에는 가서, 어, 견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들이, 어, 있는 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일단 굉장히 폭등하면서 집을 가진 사람은 가진 사람대로 이게 좀 더 옮겨가고 싶어도 지금 대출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또 갖고 있을 때는 그에 따른 세금이 과거보다 훨씬 많이 나옵니다. 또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집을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인한 자산 양극화, 이로 인한 어떤 낙담, 또 이 갖고 있는 사람은 갖고 있는 대로의 불만, 이런 것들이 이제 총체적으로, 어, 누적된 상태에서 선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이 여권 인사들의 이른바 내로남불 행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비판, 이런 것들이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좀 더 겸손하게 그런 것을, 어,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면서 사과하고, 어, 좀 낮은 자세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내로남불의 자세, 계속, 계속 가겠다. 우리 편 중심으로 우리 사람들끼리 가겠다. 이런 행태들이 변하지 않는 모습들이 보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어떤 이 심판의 정서 이런 것들이 작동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 데이터입니다. 그동안의 여론조사가 쭉 나온 어, 여론조사 결과들의 데이터를 보면은 일단 세대를 봤을 때 세대를 막론하고 서울시장 선거의 경우 오세훈 후보가 앞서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권의 강고한 지지층이라면 이제 사십 대인데 사십 대에서조차도 어, 오 후보가 좀 앞서는, 물론 다른 세대에 비해서 격차가 박영선 후보와 어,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 앞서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에도 어, 박영선 후보보다 오세훈 후보에 대한 그런 지지세가 더 큽니다. 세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역, 서울 지역을 이렇게 강남권은 뭐 물론이고 강북에서도 어, 오 후보의 지지세가 박 후보를 앞서고 있다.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여론조사 결과로 쭉 그동안에 예, 나왔던 그런 흐름들입니다. 어, 정치 성향별로 보면은 또 어떨까요? 이 뭐, 이 진보층은 이제 진보층대로 결집하면서 어, 박영선 후보에 대한 지지세가 아, 높습니다. 하지만 진보층 일부가 아, 갈라지고 있고, 보수층은 오세훈 후보에 대한 지지세가 아, 높습니다. 문제는 이제 중도층인데, 중도층에 대한 여론조사 기관들의 조사 결과 분석을 보면은 거의 두 배 가까이 오세훈 후보가 중도층에서 박영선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보수층이 유지가 되면서 중도층에서 앞서고 진보층 일부까지 오세훈 후보가 끌어가는 지금 그러한 형국 속에서 이번 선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이 사전투표도 그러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 번째 부분은 어, 각종 그 조사 지표에서 보면은 이 이미 마음을 정했다, 후보 안 바꾸겠다, 이 비율이 팔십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앞서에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흐름, 그런 부동산 아, 민심에 대한 흐름, 그리고 세대별, 지역별, 어, 정치 성향별 흐름 속에서 어, 이미 나는 태도 정했어, 앞으로 안 바꿀 거야, 이런 흐름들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그런 조사 결과들인 거죠. 그렇다면은 이러한 흐름들이 이 정말 경천동지할 어떤 그런 이슈가 아니면은 바뀌기가 쉽지 않다, 아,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런 속에서 사전투표율이 높다라는 것은 아, 적극적으로 이번에 가서 내 의사를 표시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유권자들이 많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흐름이 투표로 연결이 됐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선거는 뭐 오세훈 후보냐 박영선 후보냐 이 후보 간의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비교하는 음, 박형준 후보냐 김영춘 후보냐, 김영춘 후보냐 박형준 후보냐, 이런 후보 누가 좀 더 이 시정을 잘 이끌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측면보다는 큰 틀에서의 어쨌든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 성격이 워낙 지금 크게 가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사전투표율, 역대 최고를 기록한 사전투표율의 흐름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과연 이런 흐름이 본투표에서도 이어질지, 최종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같이 한번 지켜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